와 이리 부산스럽노? 와 이리 부산스러워.
이백오십팔 팀 남았어요. 진짜 여기서
셀린 하나 사줘? 그래. 응. 다 사줄게. 지하상가가 아닌 지상상가.
어? 이게 본점이야? 오, 난 해운대에서 먹었어.
그냥 여기서 사진 찍으면 잘 나올 것 같아서.
아니 그래도 뭘 저기 하면 돼.
가자. 카페 미미. 응, 못 찍어.
어? 아.
아, 재밌겠다.
아싸 가오리. 여기도 있다.
아, 재밌겠다. 표정 보소.
응? 재밌겠다.
오, 거울인가?
우주 같다, 우주.
거울이다, 거울.
이거 완전 인스파이어잖아. <laughs>
여기는 괜찮아. 어,
와.
이거 롤러코스터 아니야? 아직 시작도 안 했다.
진짜 이거 진짜 무섭다. 온다 온다 저기 나온다. 와.
와,
야간으로 가면 괜찮은데 이게 도로만 보고 가면 괜찮아.
너 천천히 가나 보다.
이게 이 차도 지금 쫄았네.
운전하는 사람 입장에서 어땠어?
오, 진짜로 여기 쫄린다. 발바닥에 땀 났어.
난 또 옆에 타니까 괜찮네? 서울 같은데? 약간 밤에 드라이브하기 좋겠다. 느낌. 와.
마, 광안리 안 와봤나? 광안리. 오른쪽은 해운대. 킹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줬어? 킹, 킹, 킹.
킹킹.
어, 근데 뭐 그렇게 크진 않는데? <laughs> 아니 아니 여기 공간이.
침대가? 아, 침대가 킹이라는 거지.
어. 좋은데 잘 골랐어.
아,
숨 참고 다이브. 김이 막 모락모락 납니다.
혼자.
쌍구가. 아, 와, 어묵 국물을 이만큼을 주시네.
음, 약간 달라.
미치광이. 네.
어? 노리다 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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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리.
우와!
어? 그러면 내려오다가 진짜 부딪힐 수도 있겠다.
야, 이거, 이거 어떡해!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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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떡해!
봤나? 봤니?
이거 어떡해?
오른쪽으로 내려오는 코스는 고라니를 피해라 미션 하나 추가됐어.
이거 어떡해? 몇 대 몇이야?
<laughs> 꿀잼?
아,
Yes! 꿀잼! View가 너무 좋다. 사람들 이렇게 서 있네. 여기 진짜 저렇게.
아, 여기야? 아, 와, 사진 기다리네. 우와.
여기 세워? 어떻게? 한번 내려볼까? 지나가는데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
와, 이거 뭐야. 네. 아, 뭐야. 사람들이 지나가면 의미가 없잖아. 이게 뭐야. 이게 뭐야. 아, 이거.
아, 여기 아마 거의 다 외국인 관광객들인 것 같아.
아, <laughs> 아, 재밌다.
아, 진짜 경사 장난 아니다. 짜스! 우일맨션.
약간 거기, 거기네. 그, 어디지?
성수?
아니, 우리 갔던데, 그, 종로.
아, 수원? 수원. 난 그래?
종로, 종로.
난 수원. 네모.
왜?
여기 홍콩 같아서.
아.
다 이런 느낌. 이렇게 화, 이렇게 거울이 하나씩 있고요. 이렇게 옷집이 하나씩 있고요.
음. 그래, 젊은 애들은 광안리야. 저 광안대교랑 사진 찍어야지. 여덟 시부터네.
와, 볶음밥 진짜 맛있다.
와, 여기 인기 많았겠다.
트오트에 나온 데도 인기 많아졌으면 좋겠다. 와, 사람 진짜 많네.
뭐, 뭐 해줘?
해장술 조져! 집에 가서 그냥 편한 백화점으로 왔습니다. 와, 다이나믹 부산 정말 재밌다. 전쟁이다. 아, 벌써 정리됐네. 그리고 이재모피자.
네, 삼십 분 안에 먹겠다. 감사합니다. 집에 갈 때도 비가 올 줄 알았는데 비가 그쳤잖아. 완전 기지키잖아. 내가 수능 볼 때도 안 보는 전환기를 오늘 볼 줄은 몰랐잖아.